네, 안녕하세요. 그놈의야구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. 배트로는. 예, 제가 케이비엔 인증 관련된 배트는 일 년 만인 것 같고요. 레퀴엠 이후로는 육 개월 만이죠. 제 레퀴엠은 사실 정식 발매가 아니고 팬텀 익스트림이 되게 과분한 사랑을 받았는데 그 팬텀 익스트림조차 무겁다, 예, 좀 가벼운 배트를 만들 수가 없냐 <laughs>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연구를 하다가 계속 제가 샘플은 만들고 있었거든요. 가벼운 배트를 만들기 위해서. 근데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. 이왕 뭐 해보는 김에 무조건 좀 가벼운 배트로 가보자 해서 만들었던 게 레퀴엠이었고, 레퀴엠을 판매하고 이제 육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막 두 자루씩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, 어떤 분은 어 이렇게 제가 나름 가볍게 만들었는데 밸런스가 이거는 가볍지 않은 것 같아요 막 이렇게 하신 분도 있어서, 아 이게 도대체 누구 장단에 맞춰야 되나. 실제 제가 저번 주에 그 석수구장 촬영 갔었는데 그때 이제 레퀴엠 배트를 드신 분이 있어서 들어봤거든요. 근데 저한테는 가벼워서 이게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만들어야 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공장하고도 좀 되게 많은 얘기를 했었죠. 근데 공장도 <laughs> 답답해하는 건 매 한 가지였어요. 이게 엠오아이 수치로 봤을 때 네가 여태까지 만든 배트 중에 제일 가벼운 엠오아이인데 더 이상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얘기를 해서, 그러지 말고 이것저것 좀 해보자 해서 여러 몰드나 뭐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샘플을 계속 받았었고, 작년 십이월에 진짜 마음에 안 들어서 사실 올해 케이비엔 인증을 좀 포기할 생각까지 했었어요. 사실 그냥 내도 되잖아요. 내고 뭐 좀 디자인 바꾸고 밸런스 뭐 밸-, 바뀐 거 없는데 그냥 여러분 밸런스가 더 좋아졌어요, 막 좋아요, good이에요 막 이렇게 얘기하면 <laughs> 저야 팔아먹기 편하긴 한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십이월에 제가 마지막으로 샘플을 이제 세 개를 받았는데, 만약에 거기서도 답이 안 나오면 그냥 포기하려고 했습니다. 그냥 올해는 건너뛰고 내년에 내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만큼 가볍다라는 그런 밸런스에 대해서 약간 저는 노이로제 같은 게 있었어요. 어쨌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니즈를 부합을 시켜야 되고, 가볍다고 하는 게 무작정 돌아가는 밸런스, 휙 돌아가는 밸런스를 만들면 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, 아 밸런스는 가벼운데 손이 울려요, 반발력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, 막 이런 얘기. <laughs> 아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, 가벼운데. 아니 가벼운 배트를 하면 그만큼 반대급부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스피드 이퀄 파워거든요. 파워가 모자라면 스피드를 올리면 되고, 스피드가 모자라면 파워를 올리면 되고, 뭐 이런 <laughs> 개념인데, 스윙 스피드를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배트를 만들어 보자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무조건 가볍다 뭐 이런 개념보다 그냥 잘 돌아가는 배트에 초점을 맞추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뭘 하나에 너무 제가 집착을 하다 보니까 한 두세 달 정도는 계속 거기에만 집착하니까 사람이 이게 미쳐버리더라고요. 그리고 샘플을 만들다 보니까 딱히 그게 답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마지막 십이월에 샘플 세 개를 만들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좀 제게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더 추가 주문을 해서 이제 배트로드님하고 저희 테스트 해주신 분들한테 보냈거든요. 근데 배트로드님이 저한테 후기 뭐라고 왔냐면, 아 이거 진짜 배트가 만족한다, 이거 너무 괜찮다, 이 주변에 추천할 만하다 막 이런 식으로 늘 좋은 말을 해주시긴 한데, 저는 항상 배트로드님한테 얘기를 하는 게 안 좋으면 안 좋다, 그다음에 개선사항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개선사항도 얘기를 해주시고, 뭐 디자인적으로도 어떻게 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를 하는데, 이번엔 너무 만족감을 많이 표하셔서 이거를 낼지 말지 좀 고민했었는데 아, 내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, 또 다른 테스터도 거의 비슷한 의견으로 피드백이 날라왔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만드는 게 맞겠다 싶어가지고 제작을 <laughs> 들어갔고요. 아슬아슬하게 이제 올해 케이비엔 인증을 받고 이렇게 출시가 곧 되게 됐습니다. 그러면 이 나이트메어가 제 이전에 있는 뭐 그런 제품들하고 어떤 차이가 있냐라고 말씀드리면, 일단 밸런스적인 면은 레퀴엠과 굉장히 유사합니다. 그리고 엠오아이 수치를 따지면 사실 레퀴엠보다 조금 더 가벼워요. 근데 이제 케이비엔 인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레퀴엠 때도 케이비엔 인증이 왜 안 돼서 이렇게 <laughs> 물어보시면, 아, 분명히 제가 인증 안 받는다고 얘기를 했었고, 그렇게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케이비엔 인증이 안 돼서 요즘에는 리그에서 많이 못 쓴 경우가 많더라고요. 어쨌든 그 다음에 배트를 내면 조금 케이비엔 인증을 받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, 거기에 맞게 조금 튜닝을 했습니다. 밸런스적인 면에서는 가장 연체까지 만들어 본 것 중에 가장 완성적인 게 아닐까. 저도 이제 <laughs> 나이가 들고 이제 사십 대 중반이 <laughs> 꺾이다 보니까 이 힘이 이제 약간씩 이게 느껴지더라고요. 근데 굉장히 편하게 칠 수 있는 배트였습니다. 그리고 이거, 이거를 만들고 이제 다른 테스터한테도 또 다른 거를 또 보내줬었어요. 그거랑 이거랑 한번 비교를 해봐라 라고 했는데, 다른 배트가 사실 엠오아이적인 측면, 그러니까 스윙, 그 밸런스적인 측면에서는 훨씬 이거보다 좀 낮았거든요. 그래서 들 때나 돌릴 때 솔직히 가벼움이 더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테스터들이 이제 이 제품을 선택을 해줬습니다. 그 진짜 공통적으로 다 이걸 선택을 하더라고요. 그 이유가 뭐냐고 제가 물어보니까 정말 잘 돌아간대요, 배트가. 그냥 조금만 자기가 나오면 그냥 쑥 하고 돌아가는 게 너무 괜찮아가지고, 이걸로 지금 홈런 치신 분 영상도 있는데, 예, 그만큼 이제 밸런스적인 측면에서 되게 신경을 많이 써서 잘 나왔고요. 네, 두 번째로 울림 방지에 좀 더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 이제 기존의 팬텀 익스트림에 들어가 있던 그 강화 폼에 이제 조금 더 강화를 했는데, 이 세대 이 점 영 강화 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이제 어떻게 했는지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지가 않아요. 왜 그러냐면 이걸 자꾸 베끼시려는 분들이 계셔서, 이것도 제 기술이잖아요. 자세하게 설명은 못하지만 이제 이중 구조로 제가 업그레이드 시켜놨습니다. 이제 레퀴엠에서 시험적으로 쓰고 레퀴엠의 어떤 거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이제 좀 더 개선됐었고, 마지막으로 테스트 해주신 분들이 오케이 라는 얘기를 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나오게 됐습니다. 항상 뭐 배트를 낼 때 굉장히 고민을 하는 부분이죠. 배트가 뭐 달라봐야 얼마나 다르겠어요. 이제 거기에 이제 각각의 만들면서 아이덴티티라는 게 있는데, 이게 만들다 보면 정말 스트레스가 심해지거든요. 어쨌든 이전 거보다 뭔가 더 좋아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이 있고 또 강박이 있다 보니까 이게 허투루 만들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. 이제 조금 더 좋게 조금 더 좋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나름 뭐 저한테는 굉장히 좀 힘든 부분이지만 장점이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뭐냐면, 만들고 나니까 확실히 그렇게 제가 계속 쫓기고 강박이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라도 조금 더 좋은 걸 만들려고 하지, 현실에 안주하다 보면 적당히 그냥 디자인 바꾸고 와 그냥 배트 좋아요 막 이렇게 <laughs> 얘기하면 사실 그냥 끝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. 제 자신이 좀 그거를 용납을 하지 못해서 좀 이렇게 배트가 나오게 됐고요. 이런 가벼운 배트는 결국엔 밸런스가 전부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밸런스가 전부이고 이제 뭐 그 밸런스에 의해서 스윙 스피드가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반발력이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이 미들 밸런스가 가장 완성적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테스트를 다 해봤고 뭐 제 배트로드님이나 아니면 또 도와주시는 두 분, 뭐 그분들이 다 테스트에 다 오케이 사인 내셨기 때문에 뭐 충분히 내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, 또 그분들 지인분들과 그분들 팀원들이 쓰시면서 다들 좋은 말밖에 안 해주셔가지고 이번에도 정말 자신 있게 좀 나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이 디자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overlook 디자인을 채용을 했습니다. 이게 <laughs> 과감하게 이제 배럴 부위, 이 줄어든 taper라고 하는데 이 부분까지 다 덮는 디자인인데요. 어, 원래는 이제 이십사 년부터 디자인을 조금 다르게 하려고 했어요. 제가 항상 뭐 외국에 있는 디자인도 많이 체크를 하고, 재작년에 말에 제가 카이저 익스트림 발매하고 검을 되게 크게 넣었었는데 그걸 보고 사람들이 어 빵이 되게 넓은 것 같아요 막 이런 얘기를 하시고, 실제로 빵이 넓은 건 <laughs> 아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막 배트를 판매하다 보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이 이제 뭐 빵이 커요? 막 이런 얘기들을 가장 많이 물어보시기 때문에, 아, 사람들은 이렇게 빵이 큰 거를 좋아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부분에서도 좀 이점이 있도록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, 원래 이제 이 나이트메어란 글자에 적당하게 이제 요 뒤에 붓글씨 같은 이렇게 확 긋는 요거를 이제 원래 디자인만 덮으려고 했는데 일부러 이제 길게 내렸습니다. 이 공장에서 허용할 수 있는 그 디자인 길이, 예, 그 길이까지 할 수 있어서 이제 이렇게 끝까지 채워놔서 보시면 이 taper라고 하는 요 내려가는 요 부분까지도 굉장히 길게 돼 있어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약간 좀 배럴이 뭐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나죠. 그래서 저희가 울림 방지도 이번에 좀 업그레이드 시켜놔서 자신 있게, 예, 울림 없이 어디 부위를 쳐도 잘못 맞으면 이제 공이 굴러가거나 뜬볼이 되면서 이제 죽잖아요. 근데 사이니아 같은 경우에는 또 힘있게 때리면 잘못 맞은 타구라도 이제 강습이어서 못 잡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배트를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목적 중에 하나인 출루를 높이자에 굉장히 부합하는 그런 배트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뭐 뒤집어 보면 이제 똑같이 어나더 레벨, 요것 좀 길게 했어요. <laughs> 요거 최대한 뺄 수 있을 만큼 했고, 이제 요 나이트메어가 이제 좀 그 약간 캘리그라피 스타일의 약간 그런 레터링이어서 이제 뒤에 A도 보시면 약간 캘리그라피 스타일로 이제 좀 이렇게 좀 로고만 살짝 바꿔봤습니다. 그리고 뭐 케이비엔 일 점 일 이제 인증됐고요. 그리고 밸런스를 제가 어떻게 뭐 말씀을 드리기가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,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요 제품이 극미들이라고 해야 되나? 네, 극미들 밸런스고, 만약에 원하시면 이제 미들 밸런스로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. 근데 미들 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냐라고 하시면 팬텀 익스트림보다 살짝 조금 더 가벼운 정도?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팬텀 익스트림 정도의 밸런스가 난 딱 맞다 그러면은 요 미들 밸런스 선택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팬텀 익스트림도 나한테 조금 무겁더라 라고 하시면 요 그냥 극미들 밸런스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뭐 간단하게, 간단하게는 아니네요. <laughs> 예, 되게 얘기하다 보니까 얘기가 길어졌는데 어쨌든 이 배트가 이제 곧 이월 구정 전후로 출시될 예정이고요. 예, 조만간 사전 예약이 진행될 예정이고 사전 예약처는 제가 댓글로 고정으로 남겨놓을 테니까 이렇게 꼼꼼하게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제발 구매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